농부의 땀과 노력, 신선함을 가득 머금은 과일과 채소. 우리는 고민했습니다. 어떻게 하면 농업인들의 노력이 헛되지 않을지, 어떻게 하면 소비자들에게 더 좋은 제품을 제공할 수 있을지. 에스앤피 시스템은 그렇게 작지만 큰 발걸음을 떼었습니다. 언제나 사용자의 입장에서 생각하며 끊임없는 연구 개발을 통해 캐리어 타입의 전자식 선별기 분야에서 독보적인 기술로 최고 성능의 선별기를 생산하는 선도기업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우리의 기업 부설 연구소에서는 농산물의 전처리부터 선별 그리고 포장에 이르기까지 고품질 농산물 유통을 위한 원스톱 솔루션을 연구하고 고객과의 능동적인 소통과 수많은 테스트 결과를 바탕으로 고객이 원하는 선별 과정의 특성과 선별 요구량을 정확히 파악해 고객에게 가장 적합한 설비를 제안합니다. 고객으로부터 요청된 프로젝트는 고객과의 면밀한 소통과 회사의 노하우를 기반으로 공정을 진행하여 고객에게 가장 효율적인 설비를 제공합니다. 투입되는 농산물의 특성을 완벽하게 이해하고 수확 시 이용되는 용기를 고려하여 설비를 설계합니다. 세척, 탈수, 왁싱, 건조 등 상품 가치의 향상과 상품성 유지를 위한 다양한 제안을 하며 중량, 크기, 외부 품질, 내부 품질 등 고객의 작은 요구에도 경청하며 선별 분류를 정밀하게 수행합니다. 자체 개발한 하드웨어 및 소프트웨어를 활용하여 빠르고 정밀하게 원물 외부를 판독해 신뢰할 수 있는 외부 품질 선별 결과를 제공합니다. 또한 근적외선 분광기법을 이용해 원물의 손상 없이 당도, 산도, 갈변, 부패 등의 내부 품질을 정밀하게 분석하여 선별을 실시합니다. 자동 포장 설비, 제함기, 소포장 전용 작업대, 밴딩기, 테이핑기 등 포장 일련의 과정에 대한 전반적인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선별장 내에 각각의 프로세스를 위한 통합 네트워크를 구축하여 선별과 관련된 실시간 데이터와 결과를 다양한 방법으로 고객에게 제공합니다. 원물의 종류, 일일 선별량에 따라 선택할 수 있는 에스엔피 시스템의 맞춤형 설비는 원물의 규격화를 도와 상품의 가치에 맞는 가격 책정을 가능하게 합니다. 다수의 인증 및 특허를 바탕으로 신뢰를 쌓아온 에스엔피 시스템은 이제 국내를 넘어 더 넓은 세상을 향한 글로벌 기업으로서의 도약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생산자와 소비자가 함께 웃을 수 있는 기업. 농산물 산지 유통센터 컨설팅 및 플랜트 제작의 토탈 솔루션. 우리는 에스엔피 시스템입니다.